네. 아, 예. 신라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지금 점심 공양 중입니다.
쫓겨났어?
오늘 의자 좀 주셔. 밥 좀 먹게.
목사님 죄송하지만 의자 이렇게 좀 주셔야 됩니다.
밥 좀 먹게.
밥 좀 먹게. 밥은 먹고
언니 밥
지금 45분까지 저쪽에 스님들 앉으셔야 되거든요.
가야지.
그래서 지금 의자가 모자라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아, 뭐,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 언니도 우리도 늙었는데 이거 참.
조금 양보해 주세요.
저기 저 의자 하나 있네. 갖고 와요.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언니 이리 와. 밥이나 좀 먹.
감사합니다.
식사는 좀 해야 해주세요.
좀 주시겠습니다.
어 식사는 내가
지금 45분까지 저 의자가 스님들 다 앉으셔야
그럼.
이거 이거 나 밥 한 숟갈 먹게.
되거든요.
언니 자 밥 한 숟갈 먹어.
앉아서 밥이라도 한 끼 먹고 갖다 드릴게.
아니 이런 다섯이 언니 앉으라 난 빨리 먹고 가.
아니, 지금 45분까지 저기 세팅을 해야 됩니다.
하나만. 밥만 먹고 가.
아, 그럼 이 의자 가져가십시오.
아니 저 젊은 사람들 의자 가져가셔 우리 여기 노인네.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야 내가 해줄게 거기
아유,
아, 저는
앉아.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지금 밥을 계속 먹으면서 쫓겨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그치?
의자가, 제가 위에 세팅을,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제가 위에 세팅을 좀 해야 돼서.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의자가 모자라서 있습니다.
세팅이고 뭐 우리 앉아 있을 데 없어 여기는 앉아 있어.
아유, 저쪽에다가 그래서.
나는 먹었거든.
아, 끝내주네.
끝내줘요?
음, 엄청 맛있어.
나 안 나오게.
잠시 후에 만나요.